악령은 한을 품고 재앙이나 복수를 내린다는 나쁜 영혼을 말하며 영어로는 이블 스피릿 또는 데몬이라고 합니다. 악령은 원한을 가진 하나의 혼령 또는 하나 이상 여러 개의 혼령이 뭉쳐서 사람의 몸에 빙의되어 주변 다른 사람들 대상으로 사악한 행위를 하도록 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악령도 혼령이기 때문에 악령 스스로 강력한 물리적인 행위를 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서 악령 자신의 의도대로 행위를 대신해 줄 사람을 찾아 그 사람의 몸속에 몰래 들어가서 그로 하여금 무섭고 사악한 일을 하도록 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령에 씌운 사람은 실제로 사람을 잔인하게 죽이기도 하고 심지어는 인육을 먹기도 하는 등 보통 사람들로서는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일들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는 오래전 악령에 사로잡혀서 무슨 범죄를 저지른 천씨성을 가진 사십 대 사형수의 사연입니다. 사형수 천씨는 경상도 어느 가난한 시골 집안의 오남매 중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집안이 워낙 가난하다 보니 학교 교육이라고는 중학교 졸업이 전부였고 중학교 졸업 후에는 도시로 나와서 주물공장에 다니며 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월급을 받으면 시골에 계시는 부모님께 꼬박꼬박 보냈습니다. 그러면 부모님은 그 돈으로 쌀도 사고 동생들이 학비도 냈습니다. 천씨는 가난한 집안의 장남이면서 실제적인 가장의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천씨는 워낙 천성이 성실하고 착해서 주변 사람으로부터 사람이 좋다는 평판을 받았습니다. 또한 눈썰미가 좋고 일 잘해서 스물다섯 살에는 주물공장의 주임으로 진급을 해서 월급도 많이 올랐습니다. 주변에서는 결혼할 참한 아가씨를 소개해주겠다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서른 살이 되던 해에 주변 사람의 소개로 예쁜 아가씨와 선을 봐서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 생활은 순탄했고 부부 금실도 좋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아내가 임신이 되지 않아서 걱정을 하던 중 드디어 결혼 육 년 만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은 귀여운 딸 쌍둥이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다시 사, 오 년의 시간이 흘러 쌍둥이 딸들은 다섯 살이 되었고 유치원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천씨가 일하고 있는 주물공장의 주문량이 대폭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값싼 중국산 주물이 그 원인이었습니다. 많은 직원들이 회사를 떠났지만 다행히 능력을 인정받은 천씨는 주물공장에서 계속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주문량이 계속 감소한다면 언제 공장이 문을 닫을지 몰라서 천씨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불면증이 심해져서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한 관계로 신경이 매우 날카로워졌고 살도 많이 빠졌습니다. 주변에서는 천씨의 성격이 이상하게 변했다고 걱정하는 사람들도 생겼습니다. 천씨는 불면증으로 인해서 새벽늦게 겨우 잠이 들었다가도 심한 가위에 눌려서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깨곤 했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하루하루를 보내던 어느 날 천씨는 지인으로부터 회사의 남자 직원과 자신의 아내처럼 보이는 여자가 시내에서 단둘이 만나는 걸 목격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로 말미암아 천씨와 그의 가정은 엄청난 참극에 휘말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천씨는 그 말 듣고 퇴근 후 집에 와서 아내에게 시내에서 남자 직원과 만난 사실이 있는지 묻자 아내는 펄쩍 뛰면서 그런 사실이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평소 천씨의 성격대로라면 아마 지인이 잘못 보고 자신에게 말해준 것으로 생각하고 넘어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즘 들어서 신경이 날카로워진 탓인지 한번 시작된 천씨의 의심은 아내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쉽게 해소되지 않았고 시간이 갈수록 더욱더 심해졌습니다. 최근 들어 아내가 화장에 부쩍 신경을 쓰는 것 같았고 쌍둥이 딸들이 유치원에 있는 시간에 아내가 자주 집을 비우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천씨가 가끔 직장에서 집으로 전화를 해보면 집 전화를 받지 않는 경우가 몇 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휴대폰으로 다시 전화를 해야 받곤 했습니다. 아내 문제로 혼자서 밤을 새워 고민하던 천씨는 이제는 심지어 쌍둥이 딸들이 자신의 친딸인지조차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쌍둥이 딸의 외모가 자신을 전혀 닮지 않은 점이 점점 천씨의 의심을 증폭시켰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쌍둥이 딸들이 자신의 친딸들인지 확인하고 싶어서 몰래 쌍둥이 딸들이 머리카락을 몇 올 뽑아서 자신의 머리카락과 함께 친자 확인을 위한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유전자 검사가 나오기 며칠 전이었습니다. 그날 밤 전 씨는 직장에서 야근하던 중에 아내 문제가 머리에 떠오르자 갑자기 주체할 수 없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전 씨의 귓가에는 죽여! 죽여! 그놈부터 죽여야 해. 그렇지 않으면은 네가 죽어! 하는 나지막하지만 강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전 씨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그 길로 마트에서 식칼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차를 몰고 아내의 부정 대상으로 지목되는 남자 직원의 집 부근으로 가서 전화로 그를 불러냈습니다. 그리고 인근 야산으로 유인을 해서 가지고 간 흉기로 수차례 찔러 현장에서 살해하고 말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전씨 자신은 온몸에 피살자의 피를 뒤집어 썼습니다. 온몸에 시뻘건 피를 뒤집어 쓴 전씨의 모습은 그야말로 피에 굶주린 악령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전씨는 가까운 개천에 가서 얼굴과 손에 묻은 피를 닦고는 피가 묻은 겉옷과 흉기를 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차를 몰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와서 아내와 두 딸들을 모두 안방으로 불렀습니다. 그 순간에도 전씨의 귓가에는 모두 죽여야 한다는 그 악령의 목소리가 계속 들려왔습니다. 거역할 수 없는 그 목소리를 듣고는 뭔가에 홀린 듯한 전씨는 끝내 아내와 쌍둥이 딸들 모두 목을 졸라서 살해하고 말았습니다. 범행을 마친 전씨는 한참 동안 멍한 상태로 있다가 갑자기 꿈에서 깬 것처럼 정신이 확 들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 자신이 한 엄청난 행동들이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전씨는 떨리는 손으로 일일이에 전화를 해서 자신이 조금 전에 사람 네 명을 살해했다고 자백했습니다. 즉시 출동한 경찰에 의해서 경찰서로 연행된 전씨는 살해 당시 상황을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전씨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갑자기 머릿속이 멍해지면서 귓가에 끊임없이 그 남자 직원과 자신의 가족 모두를 죽여야 한다는 말이 들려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술 전혀 마시지 않은 맨정신이었지만 마치 술에 취해서 필름이 끊긴 것처럼 어느 순간 자신을 보면 손에 흉기가 들려 있었고 그 다음에 정신이 끊겼다가 다시 또 정신이 들어서 보면 그 남자 직원이 자신에 의해서 찔린 채로 죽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도 전씨의 귓가에는 끊임없이 잘한다는 나지막한 목소리가 들려왔다고 했습니다.
그 악령의 목소리에는 거역할 수 없는 힘이 있어서 그대로 따라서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전씨가 정신이 끊겼다가 다시 정신을 차려보니 자신이 아내의 목을 조르고 있었고, 또다시 정신을 차려보니 자신이 쌍둥이 딸들을 죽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집에서 아내와 쌍둥이 두 딸까지 죽이고 나서 넋이 나간 멍한 상태에 있었는데 전씨 귓가에 누군가가 나지막한 소름 끼치는 목소리로 잘했어, 잘했어 하는 목소리가 또다시 들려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전씨는 그것은 바로 악령의 목소리라고 울부짖었습니다. 이 모든 엄청난 범죄가 전씨 자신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악령의 짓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씨가 유치장에 수감된 지 삼 일째 되는 날, 자신의 사건을 수사 중인 형사로부터 살인을 하기 전에 자신이 의뢰했던 쌍둥이 딸들이 유전자 검사 결과가 나왔다는 통보와 함께 검사 결과서를 받았습니다. 그 검사 결과서에는 쌍둥이 딸들이 전씨 자신의 딸일 확률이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라고 씌어 있었습니다. 즉 쌍둥이 딸들은 전씨의 친딸들이 확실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후 일 심 재판에서 사형을 선고받은 전씨는 죄책감 때문에 상소를 포기하고 사형수가 되어서 수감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실제적으로 사형 집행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전씨는 죽을 때까지 감옥생활을 해야 합니다. 현재 전씨는 기독교의 귀의에서 자신이 살해한 남자 직원과 아내 그리고 사랑했던 쌍둥이 딸들이 영혼을 위해서 감옥에서 매일 매시간 기도하면서 참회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본래 타고난 천성이 성실하고 착했던 천씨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잔인한 살인을 하고 사형수가 된 것을 보고 주위의 사람들은 모두 입을 모아서 천씨에게 악령이 씌어서 일어난 일이라고 했습니다. 과연 이 세상에 사악한 악령이 존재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